트럼프 대통령이 국가 안보와 직결된 인력에게는 급여가 계속 지급되도록 하라는 행정명령을 내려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상원은 오늘 이와 관련한 예산 확보를 위해 표결을 진행했지만 민주당의 반대로 부결됐습니다. 셧다운이 23일째로 4주차에 접어든 가운데 미국의 국가 부채가 사상 처음 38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한국 역시 부채 증가 속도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민국의 고용자격 확인 시스템에 차질이 빚어지고 연방 이민세관 단속국의 현장 단속 강화까지 겹치며 한인 업체는 물론 이민자 노동 비율이 높은 산업군 전반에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뉴욕 맨해튼 차이나타운에서 이민세관 단속국이 불체자 단속을 벌인 이후 지역 내 시위대와 정계 인사들의 강한 반발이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쟁을 방불케 하는 AI 경쟁으로 빅테크 연구원들이 초고강도 노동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또 인공지능 AI를 뛰어넘는 초지능 AI 개발에 제동을 걸어야 한다는 공동 성명서가 발의됐습니다. 올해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알디와 월마트 등 미 전국 유통업계가 10인 가족 식사 한 번에 $40라는 초저가 전략을 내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찬우입니다. 연방정부 셧다운이 4주차로 접어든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이 일부 안보 관련 인력에게만 급여를 지급하도록 지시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군인과 수사관 등은 계속 급여를 받는 반면에 수십만 명의 민간 공무원들은 무급 상태로 남게 됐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 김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연방정부의 일부 기능이 중단되는 셧다운 사태가 미 역사상 두 번째로 긴 기록을 세운 가운데 어제 상원 본회의에서 공화당이 발의한 임시 예산안은 찬성 54대 반대 46표로 12번째 부결이 나왔습니다. 오바마 케어 보조금 지급 연장을 둘러싼 공화민주 양당의 이견이 좁혀지지 않으면서 지난 1일 시작된 셧다운은 출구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연방공무원 약 80만 명이 무급휴직 또는 급여 지연 상태에 놓여 있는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주 사용되지 않은 연구개발 예산을 전용해 130만 명 이상의 현역 군인과 FBI, 이민단속국, 세관국경보호국 요원 등 7만 명의 국가안보 인력에게 급여가 계속 지급되도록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백악관은 이 같은 선별적 임금 지급이 국가 안보를 위한 불가피한 조치라고 강조했지만 민주당과 전문가들은 법적 근거가 불명확하고 셧다운 해제 없이 일부만 예외로 두는 것은 근본적 해결책이 아니라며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에 상원은 오늘 공화당의 주도로 상정된 필수 연방 직원과 군인을 위한 급여 지급 법안에 대한 절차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이 법안은 정부 업무가 부분적으로 중단된 상황에서도 국가안보와 공공안전에 필수적인 인력에게 급여를 계속 지급하자는 내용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내린 행정명령의 법적 효력을 뒷받침하고 관련 예산 집행 권한을 확보하기 위한 절차입니다. 하지만 역시나 민주당의 반대로 60표 찬성 문턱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셧다운 해제의 실마리는 여전히 잡히지 못한 가운데 워싱턴 정가의 대립은 한층 더 격화되고 있습니다. 경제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는 만큼 조속한 정치적 타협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미국의 국가 부채가 사상 처음 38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불과 두 달 만에 1조 달러가 늘어난 건데요. 지난 1년 동안 초당 약 7만 2천 달러, 원화로 환산하면 초당 약 1억 원씩 불어난 셈입니다. 전 세계가 부채 덫에 빠졌다는 경고가 이어지는 가운데 한국 역시 부채 증가 속도가 심상치 않습니다. 신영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미국의 국가 부채가 38조 달러, 원화로 약 5경 4,693조 원을 넘어서 사상 최대치를 넘어섰습니다. 이는 지난 8월 37조 달러를 기록한 이후 두 달 만에 1조 달러가 추가된 것으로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가장 빠른 증가 속도입니다. 미상원 합동경제위원회 분석에 따르면 미국의 부채는 지난 1년 동안 초당 약 7만 1,000달러, 한화로 1억 원씩 불어난 셈입니다. 전문가들은 부채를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미래 세금이라고 지적합니다. 부채 증가는 인플레이션, 금리, 세금, 복지 정책 등 전방위로 파급됩니다. 우선 이자 지출만 연 1조 달러에 달해 국방비 지출을 넘어섰습니다. 이를 충당하기 위해 세금 인상, 특히 고소득층, 기업 증세나 감세 폐지가 불가피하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또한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 수입 물가가 올라 생활비 부담이 커지고 복지 지출 축소나 연금 개혁 논의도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피치나 무디스 같은 국제신용평가사들의 추가 등급 강등 가능성도 제기되면서 금융시장 불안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 상황도 예외는 아닙니다. 2024년 말 국가 채무는 1,141조 원으로 GDP 대비 50%를 처음 넘어섰습니다. 불과 10년 만에 2배 이상 늘어난 겁니다. 여기에 가계부채 1,900조 원, 기업부채 3,000조 원까지 합치면 한국의 총부채는 GDP 3배를 웃도는 수준입니다. 전문가들은 미국은 부채의 절대 규모가, 한국은 증가 속도와 구조가 문제라고 지적합니다. 미국은 빚이 많지만 버틸 체력이 있고 한국은 아직 버틸 수 있지만 체력이 급속히 약해지고 있다고 경고합니다. KBTV 뉴스 신영주입니다.
이민국의 고용 자격 확인 시스템에 차질이 빚어지면서 한인업체는 물론 이민자 노동 비율이 높은 산업군 전반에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연방이민세관 단속국 ICE의 현장 단속 강화까지 겹치며 업계 전반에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 신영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정부 셧다운에 이민국의 고용 자격 확인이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신규 채용과 기존 직원 자격 검증 절차에 지연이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연방법은 모든 고용주가 신규 직원의 고용 자격을 I-9 서류를 통해 반드시 확인하도록 규정합니다. 이를 어기면 수천 달러의 벌금과 제재가 뒤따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과정에서 이민국의 고용 자질 확인이 지연되면서 한인 커뮤니티를 비롯해 H1B, F1, OPT 신분 등 이민자 노동 비율이 높은 산업군에도 경고등이 켜졌다는 점입니다. 특히 ICE는 올해부터 이들을 고용한 기업을 대상으로 현장 불시 단속을 강화하고 있어 I-9 확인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이민국은 보도자료를 통해 셧다운으로 인한 지연으로 비자 연장이나 체류 자격 변경 신청을 제때하지 못한 경우 이를 신청자의 통제에서 벗어난 특별한 상황으로 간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H1B, H2A, H2B, CW1 신청자들이 다른 요건을 충족한다면 셧다운으로 인한 지연을 문서화에 제출할 경우 불이익을 피할 수 있게 한다는 설명입니다. 고용주들은 시스템이 재개되면 반드시 관련 증빙 자료를 포함해 신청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에 따라 관련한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KBTV 뉴스 신영주입니다.
지난 21일 오후 뉴 맨해튼 차이나타운에서 미 이민세관 단속국 ICE가 불법 체류자 단속에 나섰다가 시위대와 충돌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14명이 체포됐고 뉴욕시와 주정부는 연방정부의 과잉 단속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뉴욕 맨해튼 이민 연방청사 앞에는 어제 저녁에도 수백 명의 시위대가 몰려 이민세관 단속국의 퇴출을 요청하는 목소리로 뒤덮였습니다. 지난 21일 연방이민세관 단속국 ICE 요원들이 연방수사기관들과 합동으로 캐널 스트리트 일대에 대규모 불법 체류자 단속 작전을 벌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말리, 세네갈 등 서아프리카 출신 불법 체류자 9명이 체포됐고 이 가운데 5명은 폭행과 강도 등 전과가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현장에서 단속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시위대가 몰려들며 혼란이 빚어졌습니다. 몇몇 시위대 일부가 ICE 요원들과 충돌하면서 법 집행관 폭행, 공무집행 방해 등으로 5명이 체포됐습니다. ICE 요원들은 노점상뿐 아니라 거리에 앉아있던 흑인 남성들까지 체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 시민 목격자는 캐널 스트리트에서 흑인이 보이면 바로 끌고 갔다고 증언했습니다.
NBC 뉴욕은 일시적으로 체포됐다가 풀려난 최소 2명 이상이 미국 시민권자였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20년째 미국에 거주 중이라는 한 여성은 ICE 요원들이 자신을 밀쳐 쓰러뜨려 무릎을 다쳤다며 신분증을 제시한 뒤에야 풀려났다고 밝혔습니다. 국토안보부는 이번 작전이 위조품 판매 등 불법 상거래 첩보에 근거한 정기 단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극우 인플루언서들의 온라인 활동이 영향을 미쳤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단속이 이루어지기 이틀 전 한 보수 성향 인플루언서가 브로드웨이와 캐널가에 불법 이민자들이 암시장을 운영하고 있다는 글을 소셜미디어에 올렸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뉴욕시는 과잉 단속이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에릭 애덤스 뉴욕시장은 뉴욕시는 연방의 추방 정책에 협조하지 않는다며 아메리칸 드림을 쫓는 서류 미비 이민자들을 표적으로 삼기보다 폭력 범죄자 단속에 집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도 트럼프 대통령의 요원들이 노점상과 시위대를 곤봉과 후추 스프레이로 공격했다며 뉴욕 시민을 위협한다고 해서 결코 도시가 더 안전해지는 것은 아니라고 비판했습니다. 레티샤 제임스 뉴욕주 법무장관 역시 즉각 대응에 나섰습니다. 제임스 장관은 연방 법 집행 과정에서 불법적인 체포나 인권 침해가 있었다면 엄정히 조사하겠다며 ICE 단속 영상과 사진을 제보할 수 있는 온라인 포털을 개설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움직임에 대해 트리샤 맥러플린 국토안보부 대변인은 이것은 명백한 사법 방해라며 법 집행을 방해하거나 폭행할 경우 법이 허용하는 최대한의 처벌을 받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토드 라이언스 이민단속국 국장대행은 폭스뉴스와의 인터뷰를 통해 앞으로 ICE의 체포는 더 늘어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치안 강화를 명분으로 로스앤젤레스, 워싱턴 DC, 멤피스 등 주요 도시에 주방위군을 투입시키고 있습니다. 이에 하원 감시위원회 민주당 의원들은 ICE 단속 활동을 추적하기 위한 ICE tracker 시스템 구축을 추진 중입니다. 민주당 인사들은 이민 단속의 투명성 확보와 인권 침해 방지가 기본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규탄했습니다. 연방정부의 이민 정책을 둘러싸고 연방수사당국과 지방정부 간 갈등이 나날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AI를 둘러싼 경쟁이 그야말로 속도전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연구원들은 주당 100시간 가까운 초고강도 노동에 시달리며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석학과 정치권에서는 인공지능 AI를 뛰어넘는 초지능 AI 개발에 제동을 걸어야 한다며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김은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실리콘밸리는 지금 인공지능 전쟁터를 방불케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메타, 오픈AI, 애플 등 주요 테크 기업의 연구원과 경영진들은 AI의 발전 속도가 이제 몇 달 단위로 진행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앤트로픽의 연구원 조시 베트스는 20년 걸릴 과학적 진보를 2년 안에 압축 실행하고 있다며 이건 세계에서 가장 흥미로운 과학적 도전이지만 동시에 가장 고된 경쟁이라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일부 연구원들은 주당 80에서 100시간씩 일하고 있으며 휴가도 친구도 취미도 없다. 모두 일만 하고 있다고 하소연했습니다. 마크 저커버그가 경쟁사 인재를 스카우트하면서 AI 인력 시장의 연봉이 급등했고 기업들은 이 소수의 핵심 인재들에게 막대한 자금을 투자하는 만큼 하루라도 더 많은 성과를 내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구글 딥마인드의 수석연구원 마드하비 세왁은 모두가 항상 일하고 있고 긴장감이 극도로 높다며 멈출 지점이 없는 경쟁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아파르나 체나프라가다는 AI의 도입 속도가 과거 닷컴 붐이나 스마트폰 혁명보다 훨씬 빠르다며 포춘 500대 기업의 90%가 이미 AI를 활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기술의 발전이 폭발적으로 가속화되자 AI의 안전성과 윤리 문제를 우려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민간 비영리 단체 생명의 미래 연구소는 최근 성명을 내고 과학적으로 안전을 보장할 수 있다는 공감대가 형성될 때까지 초지능 AI의 개발을 중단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이 성명에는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인 제프리 힌턴 교수, 애플 공동 창업자 스티브 워즈니악, 해리 왕자 부부, 수전 라이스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전 측근으로 알려진 스티브 배넌 등 각계 인사 3,700명 이상이 동참했습니다. 이들은 수많은 경쟁적인 AI 기업들이 앞으로 10년 안에 인간의 모든 인지 능력을 능가하는 초지능을 구축하려 한다며 그 결과 인간의 경제적 무력화와 자유 상실, 나아가 인류 멸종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올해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미국 유통업계가 10인 가족 식사 한 번에 40달러라는 초저가 전략을 내놨습니다. 대표 할인점 알디와 월마트가 나란히 저가 프로모션을 발표하면서 물가 부담 속 소비자들의 명절 상차림이 한결 가벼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신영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할인 슈퍼마켓 체인인 알디와 월마트가 올해 추수감사절 시즌을 앞두고 파격적인 가격 전략을 내놨습니다. 전통적인 10인 가족 기준 식사를 약 40달러, 즉 1인당 4달러 수준에 제공하는 40달러 특식 세트 경쟁을 본격화한 것입니다. 알디가 제시한 이번 세트 구성은 총 21개 식재료로 중심이 되는 14파운드 칠면조부터 감자, 크랜베리, 롤빵, stuffing mix까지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지난해 동일 구성 대비 약 7달러가 인하된 가격입니다. 월마트 역시 이와 유사한 10인용 추수감사절 meal basket을 40달러 이하로 출시하며 가격 경쟁에 불을 지폈습니다. 또한 온라인 클릭 한 번으로 전체 장바구니 구성을 담을 수 있는 one click basket 서비스도 도입했습니다. 이번 저가 프로모션은 물가 상승과 경기 불안 속에서 명절 상차림 부담을 완화하겠다는 유통업계의 전략으로 풀이됩니다. KBTV 뉴스 신영주입니다.
파킨슨병 환자가 뇌수술 도중 클라리넷을 연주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의료진은 이 연주를 통해 수술 효과를 실시간으로 확인했습니다. 최근 영국 런던 킹스 칼리지 병원에서 파킨슨병을 앓고 있는 60대 여성 데니스 베이컨 씨가 뇌심부 자극술, 이른바 DBS 수술을 받았습니다. 수술은 4시간 동안 진행됐고 의료진은 신경계에 전기 자극을 전달하는 과정에서 효과를 바로 확인하기 위해 클라리넷을 건넸습니다. 전류가 가해지자 베이컨 씨는 손가락을 움직이며 선율을 이어갔고 2014년 파킨슨병 진단 이후 어려움을 겪었던 연주 능력이 즉시 회복되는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수술을 집도한 교수는 열정적인 연주자였기 때문에 수술 중 연주를 제안했고 자극 직후 손가락 움직임과 연주 능력이 향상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베이컨 씨는 이번 수술로 가슴에 충전식 자극기 배터리를 이식받았으며 이 장치는 최대 20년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과거 자신이 부당한 수사를 당했다며 무려 2억 3천만 달러의 보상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2023년과 2024년 연방 법무부를 상대로 행정 청구 절차를 제기해 보상금을 청구했는데 그 이유는 러시아 선거 개입 수사와 마러라고 자택 압수수색이 자신의 권리를 침해했다는 주장이었습니다. 행정 청구는 본격적인 소송에 앞서 정부와 합의를 시도하는 절차지만 이번 건은 거액 보상 결정을 내려야 할 법무부 수뇌부가 모두 트럼프 측근이라는 점에서 논란이 큽니다. 특히 현 법무차관 토드 블랑쉬는 트럼프의 개인 변호사 출신으로 이해 충돌 우려가 제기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보상금 청구 사실을 인정하며 정부가 나에게 꽤 많은 돈을 줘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학자금 대출 상환 부담을 덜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미국 교육부가 전국 교사연맹과 합의하면서 자격 요건을 충족한 대출자들의 자녀 대출금이 탕감되고 과도하게 낸 금액은 환불까지 받게 됩니다. 이번 합의는 소득 기반 상환제도에 참여한 대출자 가운데 일정 기간 납부 요건을 충족하면 남은 대출을 면제하고 과다 납부액은 돌려주겠다는 내용입니다. 다만 최종 법원의 승인 절차가 남아있고 정부 셧다운으로 실제 시행까지는 시간이 걸릴 전망입니다. 뉴욕시가 저소득층 뉴요커 7만 5천여 명의 의료 부채 약 1억 3,500만 달러를 탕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부채 규모가 연소득의 5%를 넘거나 연방 빈곤선의 400% 이하인 가구가 대상이며 특히 민간 의료기관에서 발생한 부채도 이에 포함됩니다. 신청 절차는 필요 없고 비영리단체 언듀 메디컬 테트가 병원으로부터 부채 포트폴리오를 인수해 자동 탕감하는 방식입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은 병 때문에 재정 파탄을 걱정하며 살아서는 안 된다며 이번 조치를 근로계층의 부담 경감 대책으로 설명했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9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